김유정이에요. 네, 네 활약 덕분에 다리를 파괴하려던 차원종 그룹들의 활동은 많이 잦아들었어. 이제 남은 건 다리를 건너 도심으로 진입하려고 하는 무리들이야. 지금까지는 다리를 봉쇄해서 어떻게든 버텨왔지만 결국 봉쇄선을 돌파하고 도심으로 진입하는 건 시간 문제야. 그 전에 놈들을 모두 처리해야만 해.
음, 근데 차원종의 숫자가 너무 많았어요. 저 혼자서 다 사냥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작전이 있으니까 걱정 마. 너는 일단 두 차례에 걸쳐서 차원종의 주의를 끌고 다리 한 곳으로 놈들을 유인해줘. 그 사이에 특경대의 장갑차로 차원종을 밀어붙여서 놈들을 모두 다리 아래로 떨어뜨릴 거야. 미리 특경대 대원들이 한강에 띄워놓은 위상 관통규례 위로 말이야.
우와, 그런 걸 준비하고 계셨군요.
송은이 경정님과 특경대 대원들이 수고를 해주셨지. 네가 다리 아래로 내려가려는 차원종 그룹을 제거해준 덕분이기도 하고.
그래도 작전을 세운 건 누나시죠? <laughs> 정말 좋은 작전 같아요.
<laughs> 건방지게 누가 누굴 칭찬하는 거야? 그런 말은 작전을 성공시킨 다음에나 하렴. 자, 그럼 작전대로 성수대교에 출동해주렴. 그래서 놈들을 한 곳으로 유인시키는 거야. 준비가 되면 이쪽에서도 장갑차를 발진시키겠어. 가서 마음껏 날뛰고 오렴. 임무의 성공을 기원할게요.
뒤처지지 않게 잘 따라오세요. 자, 미스틸테인 갑니다. 어?
저쪽이죠? 간다. 와, 이겼어요.
임무 수고했어. 또 봐.
그래요? 음, 또 마음대로 출동을 했군요. 취조를 해야 하니까 대기하라고 했을 텐데요. 게다가 그 작전은 또 뭔가요? 한강에서 위상 관통 기뢰를 쓰다니 다리에 피해라도 가면 어쩔 생각이었죠?
음, 그, 그게...
그건 제가 대답해드리죠, 박심연 요원님.
기, 김유정 요원? 무슨 일이시죠?
다리에 피해가 가지 않게끔 지정된 위치에만 위상 관통 기뢰를 집중시켰고 이에 따른 승인도 받았습니다. 그래도 납득이 안 가신다면 직접 작전과에 가서 확인해 보시죠.
그, 그렇군요. 하지만 제 대기 명령을 어기고 멋대로 출동한 건...
제가 허가했습니다. 물론 학교에서 있었던 상황은 특수 상황이어서 관리 요원이 아닌 감찰 요원이 지휘권을 양도받는 게 맞지만 성수대교의 상황은 달라요. 박심연 요원님이 아니라 제 명령이 우선적으로 작용한단 말입니다.
어, 어, 하지만 저 요원에게는 차원종과 결탁한 혐의가 있다고요. 그런 문제 요원을 함부로 출동시키는 건...
문제 요원이라고요? 그 문제 요원이 아니었으면 지금쯤 강남과 구로는 물론 신서울 전역에 쑥대밭이 됐을 텐데요. 정작 중요한 상황에는 지원병력 하나 안 보내주고서 상황이 끝나니까 멋대로 행동했다고 애들을 책망하려는 건가요? 그게 정말 본부의 의사인가요? 아니면 박심연 요원님의 뒤에 계신 연줄의 뜻인가요?
연, 연줄이라뇨? 나한테 그런 건 없어요. 무슨 증거로 그런 소리를...
어머? 증거가 없으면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나요? 그러는 그쪽도 증거 하나 없이 제 담당 요원을 문제 요원이라고 했잖아요?
아, 그, 그 그건... 저, 그, 그러니까... 아, 내, 내가 말이 좀 심한 감이 있었던 것도 같네요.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고맙네요. 사소한 오해는 덮어두고 앞으로도 잘해보자고요. 제 말 무슨 뜻인지 알아들으셨죠? 새삼스럽지만 잘 부탁드릴게요. 박심연 감찰 요원님.
어, 예, 아, 아, 알았어요. 잘 부탁드릴게요, 김유정 관리위원님. 내가 당신을 지켜본다는 걸 잊지 마.
의료 지원이 필요.
캐롤리에리.